올해 이월 튀르키예 동남부 지역에서 규모 칠 점 칠의 강진으로 최소 십칠만 명 이상이 사망한 대참사가 발생했었죠. 고대 유적들이 즐비한 튀르키예 동남부의 가지안테프, 아디야만, 샨르우르파, 디야르바키르 지역들은 아나톨리아 단층판과 아라비아 단층판이 만나는 경계에 위치하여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편입니다. 또한 이곳은 토로스 산맥 기슭에서 메소포타미아 평원으로 이어지는 관문에 해당하며 유프라테스 강 상류의 중요한 수원지이자 세계에서 세 번째로 거대한 아타투르크 댐이 위치하죠. 아타투르크 댐은 튀르키예의 독립영웅 무스타파 케말 아타투르크에서 이름을 따왔습니다. 거대한 댐은 유프라테스 강의 흐름을 삼분의 일로 감소시켜 시리아와 이라크의 물 부족을 초래했고 방대한 수원의 강한 압력이 지진을 증폭시켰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댐 주변의 신석기 유적지인 네발리 초리를 비롯해 청동기 시대의 거대 봉분 리다 호유크까지 수백 개의 고대 유적들이 물속에 잠겨 사라졌죠. 고대 근동 고고학의 선구자인 로버트 브레이드우드는 농업혁명의 기원을 찾기 위해 천구백사십칠 년 자그로스 산맥 구릉지에서 팔천 년 전 농촌마을 자르모 유적을 발굴했고 이후 천구백육십사 년 토로스 산맥 기슭에서 자르모보다 더 오래된 일만 년 전 차요누 테페 유적을 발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브레이드우드는 차요누 테페 유적을 근거로 일만 년 전 터키 남동부 지역이 야생밀 재배와 양과 소, 돼지의 가축화가 시작된 농업혁명의 발원지라는 가설을 제시했었죠. 한편 비슷한 시기 제임스 멜라트는 아나톨리아 남부에서 구천 년 전 원시 도시 차탈회위크 유적을, 캐슬린 캐니언은 팔레스타인 서안 지구의 고대 도시 텔 예리코에서 일만 년 전 돌탑과 성벽의 유적을 밝혀내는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당시 기후 그래프를 자세히 살펴보면 일만 사천 년 전쯤 한 차례 기온이 크게 상승하는 알레레드 간빙기가 형성되었고, 이는 레반트 지역을 중심으로 나투프 문화의 성립과 발전을 촉진했습니다. 과거 춥고 건조했던 지역들이 동식물 생장에 유리한 온난 다습한 환경으로 변화하였고, 아라비아 사막과 사하라 사막은 드문드문 수풀이 자라나는 사바나 초원으로 가젤과 물소, 하마, 기린이 서식했습니다. 사냥감과 식용식물이 풍부해지면서 수렵채집인들은 더 이상 떠돌지 않고 장기간 한 곳에 종주할 수 있는 안정된 조건을 갖추게 된 것이죠. 나투프인은 콩과 아몬드, 도토리, 피스타치오, 야생호미를 레반트 전역에서 채집하였고 반려견을 키우며 가젤과 영양, 멧돼지, 오리를 주로 사냥했습니다.
야생곡물의 채집 비율이 점차 증가하고 화덕을 갖춘 둥근 벽돌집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오십여 명이 함께 살아가는 정착촌이 형성되었죠. 일만 사천 년 전 슈바이카 유적에서는 농경사회 이전의 나투프인이 야생곡물을 채집해 납작빵을 화덕에 구워 먹었던 증거가 확인되며 일만 삼천 년 전 아부 후레이라 유적에서는 야생호밀을 재배했던 흔적과 곡물을 갈던 절구와 갈돌이 발견되었습니다. 즉, 농경생활 이후 빵이 발명된 게 아니라 먼저 빵 맛을 알고 난 수렵 채집인들이 빵을 더 많이 먹기 위해 야생곡물을 인위적으로 재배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일만 삼천 년 전쯤 다시 한번 급격하게 기온이 하강하는 영거 드라이아스 한랭기가 발생했습니다. 천년 이상 지속된 급격한 냉각화의 원인에 대하여 논쟁이 분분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점은 중동의 나투프 문화인에게 끼친 영향이 엄청났다는 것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아부 후레이라의 일만 이천팔백 년 전 영거 드라이아스 지층에서 운석 충돌 사건을 시사하는 이천 도 이상의 고온에서 생성된 용융 유리 알갱이들이 발견되며 이후 마을의 흔적은 사라졌습니다. 본격적인 정착생활과 농경생활이 막 첫걸음을 떼던 시기에 날벼락과 같은 기후위기로 생존의 위협을 받자 안정된 식량 확보에 대한 요구가 증가하였고 이는 곡물 재배를 더욱 가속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일만 이천 년 전은 빙하기 플라이스토세가 막을 내리고 온난다습한 홀로세가 시작되던 대격변의 시기이자 수렵채집 구석기 시대에서 농업혁명의 신석기 시대로 전환이 진행되던 인류 역사의 중요한 기준점에 해당합니다. 일만 이천 년 전 대세 상승 곡선의 따뜻한 봄날이 시작되면서 특히 레반트와 메소포타미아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나투프 문화는 토기 사용 이전의 신석기 문화, Pre-pottery Neolithic, PPN 문화로 대체되었습니다. PPN 시대 유프라테스 강 상류의 북부 고원에서는 야생곡물이 넓게 자라나는 초원지대가 형성되었고 애머밀과 같은 야생곡물의 재배 비중이 크게 증가했죠. 브레이드우드가 발굴했던 일만 년 전 PPN 문화의 차요누 테페 유적은 백여 명의 아나톨리아 원시 농부들이 모여 살던 정착촌으로 주거지는 과거 둥근 벽돌집에서 사각형의 격자 모양 주택으로 발전하였습니다. 주택 기저부는 벽돌 무더기가 그릴처럼 평행하게 배치되어 있는데 이러한 건축 방식은 통풍 효과를 높여 곡물을 건조한 상태로 오랫동안 보관하기 위함이었죠.
잉여 곡물을 비축했다는 것은 상당히 빠른 속도로 수렵 채집에서 농업사회로의 전환이 진행되고 있었음을 시사합니다. 실제 막스 플랑크 식물육종연구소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현대밀 육십 개 품종의 공통조상이 차요누 테페 근교에 위치한 카라카다그산 경사면에서 야생식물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차요누 테페 유적의 가장 특별한 점은 석회 시멘트 타일 공법인 Terrazzo 바닥이라고 할 수 있죠. Terrazzo 바닥은 석회 해반죽과 돌을 십오 센티미터 두께로 쌓아 올려 제작하며 표면은 주황색 시멘트와 평행한 흰색 줄무늬로 꾸며 광택 처리하였습니다. 토기를 발명하기 이전 시대에 먼저 석회석을 불에 태워 시멘트를 제작할 수 있었다는 점은 상당히 놀라운 일입니다. 해골의 집으로 불리는 건축물 지하실 안에는 백 명 정도의 두개골과 장골이 쌓여 있었고 의도는 알 수 없으나 불에 그을린 흔적이 나타나죠. 유골은 동위원소 검사상 서로 다른 음식을 섭취했던 두 개의 그룹으로 구분되는데 이는 해골의 집이 집단 장례의식이 행해지던 종교 건축물이었음을 시사합니다. PPN 시기 동안 아나톨리아 차탈회위크부터 레반트 텔 예리코까지 광범위한 지역에서 유골을 재가공하는 이 차장 풍습과 두개골 숭배 현상이 공통적으로 발견됩니다. 과거 나투프 문화에서는 유골을 집 바깥에 묻었던 반면 PPN 문화에서는 두개골에 석고 반죽을 발라 꾸민 후 집안의 바닥 혹은 벽 속에 묻는 경향이 나타나죠. 천구백팔십삼 년 아타투르크 댐 건설 작업 도중 차요누 테페보다 더 오래되고 보존 상태가 좋은 일만 일천 년 전의 원시 농경체 마을 유적인 네발리 초리가 발견되었습니다. 하우프트만 교수가 이끄는 하이델베르크 대학 연구팀에 의해 발굴이 진행되었고 연구팀원 중에는 나중에 괴베클리 테페를 발굴한 주인공 클라우스 슈미트가 포함되어 있었죠. 네발리 초리 주거지는 여섯 개 정도 방을 가진 길쭉한 격자형의 돌벽 주택으로 지붕은 나무 기둥 위에 진흙과 갈대를 덮어 만들었으며 이곳에서도 Terrazzo 공법의 매끈한 바닥이 발견됩니다. 숭배의식을 위해 지어진 사각형 건축물의 돌벽 사이사이에는 열두 개의 T자형 돌기둥이 배치되었고 중앙의 대형 T기둥 한 쌍에는 가느다란 팔과 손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즉 T기둥은 인간의 형상을 거대하고 단순하게 표현한 일종의 토템폴, 장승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발리 초리에서는 동물과 인간이 혼합된 독특한 반인반수 조각상들이 발견되며 동시대 요르단의 아인가잘 석고상과 비교했을 때 네발리 초리 조각상이 훨씬 예술적이고 고차원의 종교적 깊이를 보여줍니다.
쪼그려 앉은 채 하늘을 바라보는 인간과 신성한 맹금류가 결합된 토템폴은 인간과 신을 연결하는 어떠한 종교적 의미를 갖는 것이 아닐까요? 땅꾼이라 이름 붙여진 후두부에 양각된 뱀 조각상은 샤먼의 신비한 힘을 간직한 듯 매우 독특하면서도 매혹적입니다. 브라만 사제들은 영적 수련을 위해 시카로 불리는 유사한 헤어스타일을 가지고 있죠. 석회암 그릇 바닥에는 팔다리를 벌린 채 웃으며 춤추는 사람과 그 사이에 거북이 한 마리가 함께 새겨져 있습니다. 화덕에 구워 제작된 칠백여 점의 테라코타 조각상 중 삼십 개는 동물을, 육백칠십 개는 인간의 모습을 표현합니다. X자형 벨트를 두른 남성과 투박한 얼굴 묘사의 조각상, 석회석 미니어처 가면까지 그 소재가 매우 다양하고 자유분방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처럼 차요누 테페와 네발리 초리의 발견은 메소포타미아 북부 고지대에서 초기 농경사회로의 전환이 한창 진행 중이던 토기 사용 이전 신석기 문화에 대한 시각을 확장시켰습니다. 안타깝게도 천구백구십일 년 네발리 초리 유적은 댐이 완성되면서 수몰되었고 연구는 자연스럽게 종료되었죠. 하지만 발굴팀원 클라우스 슈미트는 또 다른 신석기 유적이 존재할 것이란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튀르키예에 남아 연구를 지속했습니다. 그는 틈틈이 샨르우르파 박물관에 방문하곤 했는데 뭔가 이상한 점을 깨달았습니다. 샨르우르파는 아브라함의 고향이라는 전설을 간직한 고대 도시로 헬레니즘 시대의 에데사로 불렸으며 비잔틴과 이슬람 제국의 유물이 즐비했습니다. 슈미트는 비잔틴 시대로 분류된 석재 조각품들 중 이질적 느낌의 몇몇 작품이 자신이 연구 중인 네발리초리와 동시대 양식임을 눈치챘죠. 그는 박물관 관계자로부터 수년 전 우르파 근교에 위치한 배불투기 돌언덕 괴베클리 테페에서 한 이슬람 농부가 땅속에 묻혀있던 불경스러운 석재 조각상을 발견하고 박물관에 기증했음을 확인했습니다. 사실 괴베클리 테페는 이미 삼십 년 전 시카고 대학의 피터 베네딕트가 연구했던 장소로 그는 언덕 표면에서 부싯돌 도구들과 석재 조각품을 발견했으나 칠 세기 이슬람 제국의 무덤으로 착각하고 조사를 마무리했었죠. 슈미트는 인적이 드문 건조한 초원지대를 지나 높이 십오 미터, 직경 삼백 미터의 황량한 석회암 언덕에 도착했습니다. 특이하게 언덕 상층부는 적갈색 토양으로 구분되었고 꼭대기에는 쿠르드족이 신성하게 여기던 뽕나무 한 그루만 덩그러니 남아있었죠.
인위적 느낌이 나는 적갈색 토양은 과거의 토사를 되메우기한 흔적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언덕 측면에 노출된 커다란 바위 일부분이 네발리코리의 T자형 기둥머리와 비슷함을 알아채고 자신이 찾고 있던 초기 신석기 시대 유적지 위에 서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기존 고대 역사의 패러다임을 뒤흔든 이십일 세기 최고의 고고학적 발견이 시작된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독일과 이스탄불의 대규모 공동조사팀이 꾸려졌고 발굴 작업은 천천히 신중하게 진행되었죠. 장엄하고 경이로운 석재 건축물이 조금씩 모습을 드러냈고 기존 신석기 유적들보다 훨씬 뛰어난 예술성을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건설 시기가 일만 이천 년 전으로 가장 오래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작업이 시작된 지 십팔 년이 흘렀으나 지표투과 레이더 연구에 따르면 현재까지 발굴된 네 개의 원형 시설물은 전체 규모의 십 퍼센트 이내에 해당하며 땅속에 묻혀있는 시설물이 열여섯 개가량 더 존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유적은 크게 두 개의 주요 지층으로 구분되는데 일만 이천 년 전에서 일만 일천 년 전까지 피피엔에이 기간에 해당하는 초기 지층은 거대한 원형 구조물이 특징인 반면 일만 일천 년에서 구천 년 전까지 피피엔비 기간에 해당하는 후기 지층은 규모가 작은 직사각형 구조물을 특징으로 합니다. 거대한 T자 기둥을 포함한 경이로운 원형 건축물은 가장 오래된 삼 번 지층에 위치하며 그리스의 원형 극장 혹은 잉카의 신성한 계곡처럼 움푹 파인 테라스 형태를 보여주죠. 네 개의 원형 시설물 중 큰 것은 직경이 삼십 미터 정도이고 돌기둥은 총 이백여 개로 평균 높이 사 미터, 가장 큰 것은 육 미터에 이릅니다. 일만 이천 년 전 만들어졌다고 상상하기 힘든 유일무이한 대규모 고대 사원으로 원형 건축물들이 함께 붙어있다는 점 또한 특별하죠. 괴베클리테페는 네발리초리나 차요누 테페처럼 작은 종교 건물이 포함된 촌락형 주거지가 아니라 넓은 언덕 전체가 대규모 종교의식을 치르기 위해 제작된 순수한 종교 건축물 단지였습니다. 아직 주변부 발굴이 진행되지 않아 확언할 순 없지만 명확한 주거 흔적이 관찰되지 않는 것으로 보아 근처 여러 지역 부족민들이 필요한 음식과 자재를 가지고 와서 건축 설계사의 체계적 지휘 아래 노동력을 제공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괴베클리 테페를 중심으로 강력하고 공통된 믿음의 단일 네트워크가 형성되었음을 의미하며 이러한 연결망은 종교적, 정치적 성격을 가진 하나의 용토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당시 기후는 영거 드라이아스 한랭기에서 막 벗어나던 중으로 아직 수렵채집과 야생 곡물 재배가 동시에 진행되던 과도기에 해당했습니다.
야생곡물 채집량에는 한계가 뚜렷하므로 주변 부족민들은 생존을 위해 여전히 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넓은 활동 반경을 필요로 했을 것입니다. 멀리 떨어진 부족들 간에는 상호 교류의 거리적 제약이 있기 때문에 주기적 만남은 물자와 정보를 교환하기 위해 필수 불가결했습니다. 이만 오천 년 전 코스텐키 유적의 거대한 매머드뼈 원형 구조물처럼 구석기 시대부터 만남의 장소는 사회적 교류의 욕구가 결집되는 축제의 장이자 신성한 공간이었죠. 괴베클리테페의 주변 지형을 살펴보면 하란 평야를 중심으로 게르무시 고원과 유프라테스 강 지류가 배산임수처럼 U자형으로 빙 둘러싸고 있으며 수많은 신석기 유적들이 고원 곳곳에 산재해 있습니다. 클라우스 슈미트는 이 지역을 비옥한 초승달 위에 위치한 골든 트라이앵글, 황금 삼각지대라고 표현했죠. 게르무시 고원의 가장 높은 지점에 위치한 괴베클리 테페는 의심할 바 없이 사회 연결망의 가장 중요하고 신성한 거점 장소였을 것입니다. 이곳에서 축제의 날 사람들이 모여 대규모 잔치를 벌이기 위해선 충분한 음식이 공급되어야 하고 실제 유적에서 많은 양의 고기가 소비된 것이 확인되죠. 반면 신전 규모에 비하여 회수된 인간의 뼈는 숫자가 매우 적은데 이 중 삼분의 이는 두개골 조각으로 인신제사의 가능성보다는 조상숭배의 두개골 가공으로 해석됩니다. 때문에 고대 세계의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킨 농업혁명과 동물의 가축화가 대형 축제를 유지하기 위해 가속화되었다는 가설이 제기되기도 합니다. 축제 규모가 커질수록 식량 조달에 대한 강한 압박을 받게 되어 얼마만큼 야생곡물을 수확해야 할지 계획해야 하고 안정적인 고기 공급을 위해선 가축을 키울 필요성이 높아집니다. 괴베클리 테페의 발견은 농업혁명에 의해 정착생활 및 집단사회가 형성되고 종교와 도시가 출현했다는 과거의 정설을 뿌리채 흔들리게 만들었죠. 농경사회로의 전환이 이루어지기 전 이미 끈끈한 장거리 사회 연결망과 공통의 종교 이념이 형성되어 있었고 농업혁명은 이를 더욱 가속화시키는 방향으로 상호작용했다고 이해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괴베클리 테페의 T자 기둥과 유물들에 관하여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